논어 마음학 강설 제이백십팔 강입니다. 제십육 권 계씨 칠 장 팔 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군자삼외. 군자는 세 가지를 경외한다. 예, 먼저 칠 장 말씀 보겠습니다. 공자왈 군자유 삼계하니 소지시에 혈정이 미정이라 혈기 미정이라 계지 재색이요. 급기 장야하야 혈기 방강이라 계지 재투요. 급기 노하야 혈기 기세라 계지 재덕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가 세 가지 경계하는 것이 있으니 군자는 세 가지를 경계한다라는 거죠. 소지시, 어, 적을 소자잖아요. 어릴 시절에는 어릴 때에 혈기, 어, 혈의, 혈과 기운이 미정이라 아직 안정하지 못한 것이라 계지 재색이요. 경계하는 것이 바로 색에 있고 이성을 경계하는 것이고, 급기장하야는 그, 어, 장성하야서는 혈기가 바야흐로 강한 것이라 방강이라 계지 경계하는 것이 재투 싸움에 있고, 급기 노하야는 그 늙음에 미쳐서는 혈기 귀세라 이미 쇠한 것이라 그 혈기가 이미 쇠약해진 것이라 계지 재덕이니라. 경계하는 것이 그 얻는 것에 있는 것이니라. 예, 재색은 아무래도 이성의 경계를 말하고요. 조혼 같은 거는 굉장히 어, 경계해야 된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혈기미정, 이 혈기인데 피혈자와 기운기자, 피의 기운이라고 할 수 있고 아니면 피와 기운이 아직 정, 안정되지 못하고 또 바야흐로 강하고 또 이미 쇠했다. 어떤 기운이 쇠했다고 하는 거죠. 재투는 싸움인데요. 싸움, 싸움을 투다인데 폭력 또 재산 싸움, 말싸움 등 어쩌면은 탐욕의 경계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그 다음에 재득, 얻음인데 어, 우리가 노욕의 경계지요. 어, 늙을수록 베풀 줄 알아야 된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어, 늙을수록 자꾸 자기 것을 어, 가지려고 얻으려고 하는 거, 그거 바로 뭐다? 자기 목숨을 단축하는 것이요. 그래서 나눔의 미덕을 가져야 된다. 나이가 들수록, 그죠? 아, 늙을수록 그래야 된다는 거죠.
동의수세보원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년의 호문자자는 유년지 호걸야요. 소년의 아, 경장로자는 소년지 호걸야요. 장년지 범, 능범애자는 어, 장년지 호걸야오. 노년의 보가인자는 노년지 호걸야니라. 예. 유년 어릴 때에는 어, 문자를 좋아하는 것, 공부, 학문을 좋아하는 자는 사람이 바로 어린 아이들이 유년의 호걸이고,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어떻게 보면 바로 유년의 호걸이죠. 그 다음에 소년 때는 어, 경장로자, 어른 장자, 늙을 노자, 어, 어른들을, 장로들을 공경하는 사람, 그런 예의가 있는 소년 시절 때는 바로 그런 사람이 소년의 호걸이고, 장년, 예, 어른이 되어서는, 장년이 되어서는 능 범애자, 능히 범애, 널리 사랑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사람들을 널리 포용하고 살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장년이죠. 그래야 뭐요? 싸우질 않겠죠. 장년지 호걸이고, 또 노년에는 보가인, 가인을, 어, 가한 사람을, 그러니까 어, 국가나 민족 또 그 가정을 일으킬 수 있고 장래성이 촉망되는 사람들을 보호하는 사람이 바로 노년의 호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노년에는 후진양성이고 장년에는 뭐요? 아, 대중들을 널리 무릇 어, 사람들을 사랑해서 싸우지 말아야 되고, 소년 시절에는 아, 혈기와 미정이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삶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팔 장 말씀 보겠습니다. 공자왈 군자유 삼외하니 왜 천명하며 왜 대인하며 왜 성인지언이니라. 소인은 부지천명이 불애야라. 앞 대인하며 모 성인지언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세 가지 경외하는 것이 있으니, 두려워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려워할 외자도 괜찮습니다. 두려워하는 것이 세 가지 있으니, 천명, 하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대인, 아, 위대한 사람을 어, 경외하고, 성인지언, 성인의 말씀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것이니라. 소인은 천명을 알지 못합니까? 경외하지도 않는 것이라. 앞 대인, 예, 대인을 친합하고, 또 모 성인지언, 성인의 말씀을 모욕하는 것이다.
예, 어, 군자 우리가 우리가 지향하는 바라면 천명을 두려워할 줄 알고 경외할 줄 알아야죠. 그것은 하늘의 질서, 하늘의 위대함, 하늘을 공경하고 받들 수 있어야죠. 또 대인을 어, 경외해야 되는데 대인은 바로 위대한 사, 사람은 성인이죠. 성인을 경외할 줄 알아야 진리를 밝힌 사람이죠. 그분이 바로 말씀한 것이 성인의 말씀이죠. 성인의 말씀을 또 공경해요. 성인의 말씀을 공경하는 것은 바로 경전의 말씀을 공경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 같은 포스트 모더니즘, 네오막시즘이 지배하는 사회에서는 어, 내 멋대로 해라. 내가 느끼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 바른 것이다. 진리다 하면서 세상에 진리가 어디 있으며 또 성인이 어디 있으며 또 경전이 어디 있으며 이런 것들이 화두가 돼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성인 이야기하면 어, 어떻게 보면 구닥다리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데 완전히 진짜 여기하고 반대지요. 어, 하늘이 어디 있느냐, 또 성인이 어디 있느냐, 경전이 어디 있느냐, 진리는 없다. 진리는 각자에게 주어져 있다. 이런 식의 사유를 하고 있는 거죠. 바로 소인적인 사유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지천명, 하늘의 명, 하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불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라. 이 근본이죠. 그러니까 성인을 친합하고 또 성인의 말씀인 경전을 모욕하면서 자기 관념, 자기 생각의 이데올로기에 빠져 있는 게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이면서 그 속에는 네오막시즘이 깔려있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성경으로 말씀드리면 어, 왜 천명은 성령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왜 대인 예수를 두려워하는 거고, 그 다음에 왜 성인지어는 성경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어, 종교성 진리와 인간 삶의 문제에서 가장 근본은 하늘에 있고 또 성인에 있고 성인의 말씀에 있다라는 것을 공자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